안녕하십니까. 가톨릭라이프부산 인터넷 방송입니다. 바람은 차지만 이제 계절이 바뀔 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봄이 될 준비를 해야겠습니다. 우리 교구 소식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새 사제와 함께하는 성소자를 위한 기도 모임이 지난 2월 1일 교구청 5층 강당에서 200여 명의 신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날은 지난 2018년 12월에 서품받은 새 사제들이 미사를 공동 집전하였고, 미사 중에 한 달 동안 사제로서 생활한 경험담을 발표하고 신자들에게 안수도 하였습니다.
뭐 미사 안에서도 그렇고 어떤 성사 안에서 또 생활 안에서 신자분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는 거 계속 느끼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기도로서 살아가는 것 같고 많은 신자분들의 기도 덕분에 제가 또 오늘 하루도 이렇게 미사를 봉헌할 수 있고 또 함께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기도로서 저도 미약하게만 힘을 또 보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성소자를 위한 기도 모임은 매월 첫째 주 금요일에는 교구청, 마지막 주 금요일에는 월평성당에서 실시됩니다. 지난 2월 10일 주교좌 남천성당에서 본당 및 성지순례 완주자 인증서 및 축복장 수여식이 교구 평신도 사도직 협의회의 주관으로 있었습니다. 이날 행사는 경과보고 및 회장 인사, 인증서 및 축복장 수여식, 완주자 대표 체험담 발표, 손삼석 주교님의 격려사, 기념 촬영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우리 교구의 수많은 본당 공동체가 함께하고 있음을 실감했고 타인을 이해할 수 있을 만큼 마음이 넓어진 기분입니다.
이 벅찬 순례의 기쁨과 감동은 우리 안에 오랫동안 간직되면서 우리가 한 걸음 더 나은 신앙으로 나아가는데 디딤돌이 되리라 믿습니다. 또한 이웃에게도 신앙의 기쁨을 전하는 활력소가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특히 이번 완주자 500여 명 가운데는 전동 휠체어를 타고 완주한 지체장애인, 도보로만 순례를 완주한 신자, 아미성당 주임 서정웅 신부님과 교리교사 및 학생들이 신자들의 귀감이 되었습니다. 평협은 앞으로도 순례 완주자들에게 축복장과 인증서를 매년 수여할 계획입니다.
2019년 제27회 세계 병자의 날을 맞아 부산성모병원은 지난 2월 8일 병원 로비에서 기념행사를 개최하였습니다. 이날 썸데이 콰르텟 재즈 축하 공연, 내원객들에게 무료 혈압 및 혈당 검사, 일일 찻집 등 다양한 기념행사를 열었습니다. 또한 메리놀 병원은 환우들의 아픔을 위로하기 위해 선물 나눔 행사를 실시해 수면 양말, 과자, 사탕 등 500여 개의 선물을 내원객과 환우들에게 전달했습니다.
루르드의 성모는 치유의 기적으로 유명합니다. 성 요한 바오로 2세 교황은 1992년 질병으로 고통받는 이들에 대한 사랑과 관심을 요청하기 위해 루르드 성모 축일인 2월 11일을 세계 병자의 날로 정했습니다. 이후 교회는 해마다 이날 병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교황은 담화를 발표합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라는 제목의 담화에서 거저 내어주는 사랑의 실천을 강조했습니다.
앞서도 전해드렸지만 본당 순례 완주자들이 인증서도 받고 축복장도 받았습니다. 또 하나, 우리 교구 홈페이지에 본당 순례를 하시면서 인증사진을 올리는 게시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추첨해서 선물도 드린다고 합니다. 물론 찍어 놓았던 사진을 올리셔도 됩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상으로 가톨릭라이프부산 인터넷 방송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